이거 조금만 넣으면은 아무것도 안 넣어도 맛이 있으니까 요거 한번 써볼게요. 그 간이 배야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두부를 처음부터 넣어요. 우렁각시 소스 삼십 분 불릴게요. 밥 한 개 한 십 분 정도 지나니까 부글부글 끓어요. 그래서 이거는 불로 줄여서 한 십 분 정도 될 것 같아요. 뒤적거려 볼게요. 이제 처음 문 여는 거예요. 처음 뚜껑 여는 거예요. 약간 밑에 좀 누른내가 나고 밥은 어, 잘 된 것 같아요. 밥 잘 됐어요. 삼십 분 불려갖고 했더니 바다 냄새도 나고 음, 너무 잘 됐다. 양념장에서 한번 이따 같이 비벼 먹어볼게요. 요거는 이제 먹기 편하게 나왔는데 렌지에 돌, 한 삼 분 돌려도 되는데 저는 한번 후라이팬에 구워볼게요. 집이니까. 요거는 닭 목살 연탄 간장인데요. 렌지에다가 한번 돌려볼게요. 이것도 이제 다 익은 건데 이거는 이렇게 생겼거든요. 요거는 간단하게 한번 돌려볼게요. 이거는 한 완전히 잘 익었어요. 이것도 저도 처음인데 닭 목살 간장구이래요. 이거 특이하죠? 어, 제가 작년에 만든 매실장아찌 하나, 둘, 세 개. 쌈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여름에 이제 쌈 싸 먹으려면 쌈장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, 이게 매운장 소스 요거를 좀 넣어볼게요. 좀 매콤하게. 그래서 하나, 두 개, 한 개, 세 개. 매실 하나하나씩 넣고 쌈 싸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그죠?
요거는 열무김치인데요. 요즘 봄이라서 이제 묵은김치 먹기 싫잖아요. 근데 한번 나도 이제 담글까 했는데 이렇게 한번 사 먹어봐도 좋을 것 같아요. 귀찮으니까. 잘라야겠다. 무채도 이렇게 있네요. 이렇게 무채가. 요거는 이제 어떤 총각김치요. 그때 한번 먹어봤는데 맛있, 맛있었잖아요. 그때 아삭아삭하고 총각김치 맛있겠죠. 요게 일 킬로그램예요. 일 킬로그램. 일 킬로그램 이렇게 일 킬로그램. 된장찌개도 먹고. 맛있어? 된장찌개 맛있어?
칼칼해, 칼칼해.
칼칼해?
맛있어.
이거 먹어봐. 이게 닭 저기가 아니라 돼지고기 아니라 닭 목살이래. 쫀득하지?
음, 맛있는데?
맛있어? 숯불 냄새나?
음. 음.
밥 그거는 톱밥이야. 다이어트인데 너는 어저께 모르게 먹고 다녀갖고 다이어트 일 킬로그램밖에 안 줄어서 갖고 큰일이다. 마지막으로 만찬이고 내일부터는
밥이요.
이거 곰치거든? 아니 아니야. 곰피 곰피. 곰피 한번 싸 먹어봐. 어, 맛있겠다. 이게 고기가 아니라 저기 돼지고기가 아니라 닭 목살이래요.
쫀득쫀득해.
쫀득하고 맛있네. 나 따라 먹어봐야지. 요즘 이게 곰피가 봄에만 나오잖아요. 짱 갔더니 이게 팔더라고요. 이것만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거 놓고 나는 고추장이나 먹어봐야겠다. 닭목살 김치 하나 먹어볼게요. 맛있나? 음, 숯불향이 나요. 요거는 고추장, 요거는 간장, 닭 목살이래. 근데 너무 맛있어요. 양념이 다 있으니까 후라이팬에 볶든가 아니면 이제 렌지에다만 돌려서 이렇게 먹으면 돼요. 이제 봄이라서 묵은김치 먹기 싫잖아요. 그래서 이거 사서 일 킬로그램면은 일주일 먹을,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맛있네요. 똑같은 집인데 겨울에 김장 김치 너무 맛있어갖고 이거 한 번 더 광고해달라고 해서 받았어요. 김치가 맛이 없었으면 안 했을 텐데 깨끗하게 하고 다 국내산으로 만드는 거라서 믿음이 가더라고요. 그래서 한 번 더 광고 받은 거예요. 그러니까 요거 총각김치, 요거는 열무김치. 그러지 않아도 열무김치 한번 할까 했는데 그거 주셔갖고 너무 맛있게 잘 먹을 것 같아요. 맛있다. 그거 맛있지?
음, 맛있는데? 칼칼해.
칼칼하고 맛있대요. 살을 언제 빼냐고.
음, 무채도 있네.
응, 무채도 있고 맛있네. 음, 닭목살이란 거 저도 처음 봤어요. 근데 진짜 맛있어요. 쫀득하고 너무 맛있네요. 이거 신기방기네, 신기방기. 냄새도 하나도 안 나고 너무 맛있어요. 너무 맛있어요. 꼭 시켜 드세요. 술안주도 괜찮고. 음, 맛있다.
고추장, 고추, 고추 매운장인가? 이게 소스 그거 파는 건데 이거 그냥 아무 간 안 해도 되고 이거만 해서 먹으면 돼요. 음, 너무 맛있다. 요거 된장은 요거 넣은 건데요. 요거는 매운 거예요. 그냥 먹어도 맛있대요. 삼겹살 찍어서 먹어도 되고 여러 가지로 많이 써도 될 것 같아요. 맛있어요. 다 먹었네. 간장이 쟤한테 입에 맞나 봐요. 간장은 다 먹었네. 고추장은 얼큰하거나 고추장이 맛있던데. 다 먹었어. 더 안 먹어? 더 안 먹는데요. 다이어트 한대요. 이제 먹지 마 이제. 오늘 끝. 먹지 마 이제. 나가 운, 자전거 타고 와.
맛있어요. 잘 먹었습니다.
<laughs> 얘가 입이요 조금 비리고 이상하면 먹질 않은 애인데 이렇게 먹는 거 보면 맛이 진짜 맛있어서 먹는 거예요. 진짜 이거 목살, 닭 목살이래요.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? 난 진짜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. 쫀득하고 맛있어요. 숯불 향도 나고. 신기하죠? 이거 꼭 시켜 드세요. 정말 맛있어요. <laughs> 진짜 맛있잖아.
맛있어.
음, 맛있대요 진짜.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. 그래도 앞자리는 바뀌었네.
이 킬로그램 빠진 거야.
그래?